네이마르 팩에서는 네이마르 보니까 속도랑 골결이 올라가고 감아차기가 내려가고, 금네이마르에 없던 커브 컨트롤 생기고, 또 변경 그거밖에 없죠. 그거밖에 없던 것 같고, 스탯 네이마르가 다시 보통에서, 룰렛이 없어졌군요. 그 스탯 네이마르는 다시 보통에서 안정으로 올라왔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금네이마르가 나을 수도 있을 수도 있는데, 룰렛은 약간 이제 뭐 데모 때나 룰렛 좋았지 조금 안 좋아지긴 했죠. 룰렛도 확실하게 제끼는 턴이 없어졌어 버리니까 그래서 조금은 아쉬워졌고, 그거 말고는 거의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속도 조금 빨라지고, 골결 조금 올라가고, 감차 떨어지면서 그 정도. 마르키뇨스 커나 안장에 블로커. 마르키뇨스는 데리고 갈만하죠. 마르키뇨스도 지금 그거 나온 적 있었나요? 특수카드로 나온 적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마르키뇨스 그래서 들고 갈만할 것 같고, 프레드는 어정쩡할 것 같고, 그건 보통의 원패. 그러고 보니까 요즘 산소탱크 거의 잘 안 쓰는 것 같네. 윙스 골결 너무 낮다. 예, 보통에 발만 빠르네. 더블터치 원슛 없고 원패 없고. 아하. 마갈량아스 얘도 몇 번 나왔죠? 이재 선수로도 두 번 나왔던 거 기억하고, 아스날 소속. 얘 애매하죠. 이재 선수 자체도 애매했었고. 기말레스 얘도 그거 북에 있어가지고 계속 꾸준히 쓰고는 있는데, 뭐 특별히 좋다 안 좋다 하기에는 조금 뭔가 애매한, 좋은 것도 아니고 안 좋은 것도 아니고. 다닐로도 수비 낮아가지고 그냥 전체적으로 다 쓸 수 있다는 거 수비 그거 말고는 메리트 별로 없는 것 같아. 그거 말고는 뭐 특별하게 좋은 거 잘 모르겠고, 얘는 점오라서 들고 갈 만하죠.
컨 보통이고 8 찍으면 8585, 8485 8585 해서 그나마 컨 뜨면 챙겨갈 수 있는 정도? 좋은지는 잘 모르겠고 우선 안 써봐가지고 저도. 파빙요도 데리고 다닐만은 하죠. 센터백도 되고, 센터백 강불이라 가지고 수비만 올려서 센터백 세우시는 분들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생각하면 생각보다 나을 수도 있다. 그나마 브라질이 좀 들고 갈 만한 애들이 있네. 이살리송 라인 브레이커인데 윙스 포메로 돼 있죠. 그래가지고 윙스에서 쓸 수 있을 수도 있다. 더블 터치에 원슛 있어가지고 쓸 수도 있다. 레벨도 제법 많이 올라가는구나. 생각보다 괜찮을 수도. 8, 82, 83, 82, 83, 드리블 8, 8. 다 어정쩡하게 그냥 딱 되긴 되겠네. 네이마르는 참매도 나쁘지 않죠. 루카스 파스케타 얘도 참매구나. 컨 보통에 레벨 애매하네. 레벨 알고 스탯이 애매하네. 골결 났고 참매치고 골결 났고 원슛 없고 원패 없고 더터 브라질인데 더터 없고. 가져갈 만한 애가 마르키뇨스, 에데르손. 그래도 브라질이 조금 가능성 있는 애가 조금 있네. 그래도 완전 그냥 못 맞추고 그냥 왼발 특화하네. 허허, 네이마르 가지고 가는 게 좋을까요? 네이마르. 저는 둘 다 그거 금메시 금네이마르 둘 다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과금러라면 두 마리 다 데리고 가야 된다. 하지만 무과금러는 안